바이. 춘천 넘버로 바꾸러 갑니다. 지금 딴 지역 거 달려 있어가지고 그래도 내가 춘천 사람인데 춘천 넘버 타고 다녀야지. 오늘 아는 동생 2종소형 본답니다. 그거 떨어지는 거 구경 가야지. 한 번에 붙겠대 자기는. 한 번에 왜 못 붙냐. 근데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 치고 한 번에 붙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 내가. 얘도 마찬가지로 오늘 망신을 당할 것 같은데 구경 갑니다. 확실히 비가 오니까 미세먼지는 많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. 와, 근데 월요일날 최악이었어, 최악. 아, 이 정도면 반팔 입고 타도 되겠는데? 확실히 바람 맞는 맛은 적어요. 여기가 홍지천 조각공원입니다. 춘천은 다음 주 정도는 돼야 벚꽃이 만개할 것 같아요. 밑에 지방은 벌써 활짝 폈더라고, 벚꽃이. 여기는 아닙니다. 4월 첫째 주, 둘째 주는 돼야 돼요. 강원도의 위험이라고나 할까? 어? 강원도의 위험. 여기 또 겨울에 눈 오면은 난리 나지 또. 강원도에서 군생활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눈이 진짜 많이 와요. 쓸고 뒤돌으면은 쌓여있고, 눈 쓸고 뒤돌면 쌓여있고, 새벽 2시건 3시건 4시건 그냥 계속 쓰는 거야, 교대로. 겨울에는. 저 별이 사라질 텐데.
스트리트 글라이더죠?
이거 로드 글라이드입니다.
아, 로드 글라이더예요.
네.
이거 언제 타보나 이거.
<laughs>
깎고 있는데. 노란 장갑하고. 야, 원래 오토바이들은 또 큰 그래서 이거 다 하시는 거예요.
예, 아이언 타다가. 아, 박세임 몇 번이래, 순번?
모르겠어요. 못 볼 것 같은데, 천상?
근데 어차피 떨어져. 다음 주에 또 기회 있어. 거의 다 왔네. 볼 수 있어? 그렇죠.
새끼 설마 안 들어가 있고 우리 기다리는 건 아니겠죠?
여기 있네, 박세임 레이.
예. 아, 벌써 누구들 몇 명 보고 있네. 시험.
촬영을 하고 말겠어. 뭐야, 봤대? 저기 있네. 떨어졌어? 시동 꺼먹었다고?
했는데 됐다 됐다 이제 정리를 하자 했는데 갑자기 돌려고 이제 하는데 둥!
내가 춘천에서 굴절 제일 잘 타는 거 알지?
두 달을 썼는데.
<laughs> 4월 며칠이래?
4월 14일 시험. 먼저 오토바이 내려야겠는데. 내려야죠. 이건 다.
야, 아이언이 PCX도 못 따라가.
진짜? PCX 못 따라가.
못 따라가.
PCX 그럼 존나 빨라. PCX도. 너 PCX 우리가 못 따라가.
아이언 883cc인데 125cc를 못 따라가.
거짓말하지 마.
진짜로 못 따라가.
진짜요. 파출소 지나서 쭉 장항리로 일자 쭉 있지. 거기서 했는데 못 따라가.
일단 그 차이도 있어. 수동 오토. 얘는
A few moments later.
소양댐 찍고 맹돈에 가자. 개나리다. 봄에는 꽃이 참 이뻐.
야, 반팔 입고 라이딩이라니. 카센터 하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거기 가서 이 peg 위치 좀 바꿔야 되겠어. 자세가 너무 안 나오고 저도 별로 안 편한 것 같아요. 나중에 부품들 싹 오면은 셀프 DIY, self DIY 하는 거 한번 찍어서 올려야지. 여기는 소양댐 가는 또 다른 길. 지금은 빠져나가고 있는데 여기도 한적하니 좋아요. 공포의 지하주차장. 비만 오면, 물기만 있으면 너무너무 미끄러워. 안녕히 계세요.